혹시 그 여러분이 그 다른 사람보다 돈을 좀 많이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생각할 때 또 여러분이 또 그 다른 사람보다 내가 좀 공부를 많이 했다. 또 아니면 내가 다른 사람보다 좀 성공했다. 막 특별한 기능이 있다. 이런 분이 계시죠? 우리 청들이. 근데 여러분이 잘 보세요. 만약 여러분이 요걸 딱 깨달아 보면요, 그게 막 굉장하게 빛을 발합니다. 이제 돈도 의미 있게 쓰임받고요. 여러분 기능도 굉장히 소중하게 쓰임받고, 여러분 배운 지식도요 막 후대를 쓰임받고. 그런데 만약 여러분이 전도라는 단어를 이해 못 해버리면은 굉장히 그 지저분해 보여요. 청년들 이 말 알아둬야 돼요. 그게 굉장히 더러워 보여요. 그 배운 지식 그죠? 그게 굉장히 쓰레기라. 그럼 저 하지 말란 말이냐? 이제 이 말을 잘 알아들어야 돼요. 그럼 돈 가지 말란 말이냐? 이 말, 그 말이 아닙니다. 그게 굉장히 그냥 뭡니까 이게 걸레라 걸레. 그럼 오히려 그거 가지고 뭐냐면은 전도를 막는다니까요. 내 가지고 있는 돈, 내 가지고 있는 지식, 내 가진 스펙, 내 학벌 이거 가지고 전도를 방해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라. 이해됩니까? 그 사람들이 봐보세요. 바리새인, 교권, 종교인들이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전도 하나, 하나 가지고요 모든 걸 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왜 오늘 여러분에게 계속 요 이야기 하냐 그러면 <clears throat> 지금 두 개 때문에 그래요. 빨리 성들은요 준비를 해야 돼요. 뭘 준비하냐면은 지금 우리 교회 안에 <clears throat> 굉장히 <clears throat> 좋은 대학생들이 올라오습니다. 아주 괜찮은 인물들 올라오세요. 우리 대청에 <clears throat> 아주 좋은 일꾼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참 감사하다. 이거는요 굉장히 중요한 시간표죠. 준비를 하고 나면 더 깨끗한 일꾼 올라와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준비를 해야 돼요. 우리 대학 청년부에서 <clears throat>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 보세요. 왜 제가 여러분에게 관 이야기를 계속하냐면은, 관 이야기를요 왜 계속하냐면은 보통 사람들이 전혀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시집을 가고 장가를 가요. 그래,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애를 낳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키울지를 몰라요. 여기서 오는 문제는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그래서 관을 준비해야 돼요. <clears throat> 권사님이, 권사님이 애를 데리고 그 내 방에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설이라고 나한테 이제 뭐 인사를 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권사님, 애를 데리고 왔으니까 내가 내한테 말하기는 이 아이를 복음 대통령 키운다 이야기했다. 맞냐? 그러니까 맞대요. 그래서 내가 이 친구 이야기했어요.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절 보니까 네가 어려서부터 어릴 때 알아듣는다. 어릴 때부터. 자, 복음 대통령 되려면은 여러 가지 방향이 있다. 근데 거의 복음 대통령이 되려면은 교수다, 판사다, 법조계죠. 법조계, 교육계, 경제계 이렇게 나가겠다. 근데 거의 다 새가 없다. 그래서 가능하면 교육이나 안 그러면 가능하면 이렇게 뭐, 어, 이렇게, 어, 뭡니까, 이거 경제나 뭐 다 있겠지만은 가능하면 법조로 내보내라. 가능하면 판사, 변호사 괜찮다. 이쪽 내보내라. 그럼 어떻게 내보내? 내가 그 이야기를 해줬단 말이에요. 그 별거 아니지만은 우리나라에 중요하게 이렇게 쓰임받는 거 보세요. 쫙 그래 나갑니다. 그게 이제 방향이라면 길이란 말이죠. 그러면 그걸 어릴 때 보세요. 딱 설명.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대학 청년 때 여러분 이, 이런 모임을 통해 가지고요, 이런 관을 자꾸 여러분 쌓아놔야 돼요. 그래 여러분 나중에 이제 뭐냐면은 딱 결혼을 한다든가 여러분 딱 사회에 딱 나가면 이제 이게 이제 계속 나오는 거예요. 두 개를 준비해야 됩니다. 대청 시대가 온다. 여러분 좋은 청년들 계속 들어올 거예요. 경기 남부 지역 살릴 아주 괜찮은 인물들이 들어옵니다. 그럼 여러분이 전도란 가지고 이해를 해버려야 돼요. 자, 세 가지 결론 딱 내려볼게요. <clears throat> 여러분이 여러분이 딴 거 말고 이게 놓아야 됩니다. 나는 이리 전도하겠다. 이게 놓아야 됩니다. 나는 이리 전도하겠다. 이렇게. 요게 딱 놓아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저, 이건 여러분이, 여러분 자, 자신 적어내야 돼. 나는 이렇게 전도하겠다. 두 번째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전도하겠다 그러면 교회에서는 전도가 딱 통할 겁니다. 우리 교회 가는 전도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이리 갑니다. 이리 갑니다. 내가 정말 중요한 분한테는요, 꼭 이걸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를. 왜냐면 중요하니까. 그러면 이제 거기서 뭐가 나오냐면은 이게 나옵니다. 우리 청년이 할 정도. 이렇게 보세요. 지금 이제 우리가 이제 어 청년 대, 대청 예배가 이제 여기 여덟 시에 하다 보니까 지금 사실은 낮에도 컴컴해요. 새벽에. 컴컴하게 얼마나 뭐 힘듭니까? 또 멀리서 오는 사람도 있고 이러니까. 우리 장도 막 거의 지금 뭐 목소리도 덜 깨가지고 아무 상관없어 괜찮아요. 괜찮다. 좀 지나면 괜찮아요. 이게 이제 슬슬 분위기 바뀌면요, 이게 힘이 달리고 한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 일 년만 계속 진행해보면 금방 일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러분이 딱 놓고 이제 준비를 이제 시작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준비하냐 하냐면은 요거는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여러분이 제일 먼저 나, 나의 전도를 깨달으면 여러분 이것부터 이해해야 돼요. 전도부터 이해한 게 아니고 복음부터 이해해야 돼요. 복음. 복음이 뭐냐 하라 할 때 여러분 복음이라면 그냥 우습게 보입니까? 아이고, 그래, 복음 맨날 듣는 이야기. 아닙니다. 여러분의 모든 과거 문제를 완전 끝냈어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너를 죄와 사망에서 해방하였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이런 복음 하나 자체가 여러분이 여러분이 이게 우상숭배하는 사람들, 여러분이 이게 잘 몰라서 그렇죠. 완전 잡혀있거든요. 그러면 거기서 완전 해방되는 걸 보고 복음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겁니다. 구원받은 신자는 하나님이 영원히 함께 하세요. 여러분 속에. 우리 대학생들 조금 실수하고 연약하죠. 아무 상관없어요. 다 일어서면 돼요. 여러분 또 넘어졌습니까? 또 일어서면 돼요. 왜냐? 하나님 이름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자, 여러분의 모든 미래도 사실은 끝난 겁니다. 그러니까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에서 여러분의 모든 인생을 끝낸 거예요. 이게 복음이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복음 안에 싹 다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복음을 가서 말하는 걸 벌써 전도라 그래요. 내가 이 복음을 말하는 게 전도야. 그럼 보세요. 왜 전도냐? 이거를 잘 한번 봐보세요. 모르면 안 돼요. 당연히 말해야 돼요. 이거는 하면 좋고 안 하면 좋고 당연히 말해야 돼요. 이 복음을 왜냐? 이 사람에게 진짜 복음이 필요해요. 이 보세요. 필요하잖아요. 개는 필요 없어요. 고양이는 필요 없어요. 소는 안 받아도 돼요. 여러분은 복음 받아야 돼요. 그렇죠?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마땅히 복음 받아야 돼요. 보세요. 안 받으면 안 돼요. 절대적이라. 그래서 전도의 당연성, 필연성, 절대성. 그렇다면은 여러분과 제가 잘 보세요. 난 어떻게 전도를 할 것이냐 이게 나와야 돼요. 여기서 여러분의 전도가 딱 나와야 돼요. 내 전도가. 요게 여러분이 찾는 거죠. 그게 씨브이디아이피입니다. 이걸 찾으라니까요. 이렇게 말해볼게요. 다시요. 여기서 여러분의 직분과 직업과 나이에 맞는 전도가 나와야 돼요.
여러분 굉장히 심플하고 간단해야 됩니다. 저는 딱 가지고 있습니다. 틀림없습니다. 여러분 정말입니다. 십 년 있다 한번 보세요. 십 년 있다가 뭔 일이 벌어지는가 한번 보라니까요. 다락방 십 년 뒤에 뭔 일이 벌어지는가 봐보세요. 십 년 뒤에 어떻게 되는가 두고 보라니까요. 그럼 여러분이 준비를 하세요, 지금부터. 그래서 여러분이 직분과 직업과 나이, 저는 딱 붙잡았습니다. 치유, 교육, 전도. 보세요. 언약. 나는 비전 붙잡았습니다. 경기 남부 지역 재앙 막는, 그리고 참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복음 대통령. 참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지금 우리 아이들 그런 거 봐보세요. 여러분 안 놀랐습니까? 나는 보면서 야, 이 금방 녹이다 싶어. 금방. 그러면서 보세요. 이미지, 영적 서밋. 그러면서 내 작품 봐보세요. 이단 누명. 보세요. 이러면 주님 안 기뻐하시겠어요? 아니 내가 봐도 기쁜데 내가 밥 한 끼 잘 먹어야 되겠다. 근데 이것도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아무 관계 없어요. 여러분이 요걸 딱 찾아내라. 이건 여러분 적으세요. 여러분 없으면은 나한테 와요. 내가 찾아줄 테니까. 없으면 나한테 오라니까 찾아줄 테니까 내가 찾아줄게요. 왜 안 나오는데 가만히 있어요, 여러분이? 나온 것처럼 딱 눈에 힘 빼가지고. 왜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지 말고 찾아와요. 이야기를 하라니까. 안 그러면 장로님 찾아가라니까. 장로님을. 전사님 찾아가라니까. 찾아가지고 전사님 솔직히 나 없다. 달라 이쿠세요. 지금 해야 돼요. 지금. 그래서 여러분이 이걸 딱 가지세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 이걸 딱 하다 보면 뭐가 딱 맞으냐면은 여러분의 전도하고요, 교회하고 딱 맞습니다. 교회하고 딱 맞았어요. 어떻게 맞으냐면은 요게 딱 보입니다. 지상계명. 참 어마어마하죠, 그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했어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삼십팔 절, 사십 절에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라. 이 계명입니다. 이게 큰 계명이다. 그리고 이웃을 사랑해라. 이게 계명이라. 계명이 뭡니까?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거 보세요. 이게 뭐 다락방에서 사랑을 말 안 한다는데 아닙니다. 뭐가 사랑입니까? 그럼 뭐가 사랑입니까? 두 번째 보세요. 지상명령입니다.
너희는 가서 주님 사랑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이거 하는 겁니다. 제자 삼는 겁니다. 사랑하는 방법이요. 뭐 사랑해, 이게 사랑이 아니라니까요. 뭐가 사랑이냐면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개인 제자, 현장 제자, 교회 제자. 이게요, 주님 사랑하는 방법이에요. 자, 세 번째. 그런 딱 뭐가 있으면 뭡니까? 이게 놉니다. 내가 이 땅 사는 동안에 지상 사명이 딱 놉니다. 그게 뭐냐면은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똑같은 거죠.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 저는 진짜입니다. 진짜입니다. 요게 딱 찾으시면 잠이 안 오더라고요. 이렇게 좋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내가 뭐 때문에 산다는 걸 딱 찾을 때는요, 잠이 안 와요. 한번 보세요. 예수님께서 성과 촌에 다니시면서 뭐 했습니까? 무리를 보시고요, 이 사람들이 완전 병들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했습니다. 고치시고. 두 번째 보세요. 뭐 했습니까? 가르치시고 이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이게 딱 나온 겁니다. 나는 이렇게 들었을 때, 아, 그래. 그래도 기도 계속 하는데 또 뭐랍니까? 치유, 교육, 전도도. 근데요, 나 그 다음에 또 잠 못 자서 왠지 압니까? 아, 이게 제사장 사역이구나. 이게 선지자 사역, 이게 왕의 사역이구나. 알고 보니까 그리스도 하신 일이라. 이거는요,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그때 깨달아서 또 깨달았어요. 아, 이게 병원이구나. 이게 학교구나. 이게 문화센터구나. 나 진짜입니다. 깜짝 놀란 거죠. 이게 한번 봐보세요. 저는 기억나시죠? 우리가 미국을 일곱 개 주를 돌았어요. 얼마나 피곤한지요. 강의를 하루 종일 돌았습니다. 이래가지고 저 동부에서요, 서부로 비행기 타고 딱 가는 비행기 안에서 내가 잘 이렇게 요 이야기를 했어요. 요 이야기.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이 내 전도를 딱 찾으면은 여러분 전도하고 교회 전도가 딱 통할 겁니다. 딱 통합니다. 이게 딱 통해버려야 돼요. 하나님께서 왜 여러분을 그 많은 나라 가운데서 이삼십 가운데서 한국에 태어나게 하셨냐? 이거 하라고. 아멘? 그게 딱 놓아야 돼요. 왜 하나님이 이삼칠 나라 가운데서 하나님 한국에 태어나게 하셨냐? 여러분 이거 하게 하시려고요. 오늘 대학생이 여기 왔습니다. 여러분 우연히 왔습니까? 한국에 교회가 몇 개입니까? 근데 하필 여러분이 그 많은 교회에서 다민족교회를 왔어요. 뭐 때문에 왔겠습니까? 이거 하라고요.
여러분이 이게 통해야 여러분하고 저하고 그때부터 이게 가치가 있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우리 장로님들이나 우리 여러분이 소중하다는 거예요. 왠지 아세요? 이게 다 통해보거든요. 그럼 오해 없어. 끝인데 뭐. 근데 어제 서울에 장목사님 저를 보고요. 이제 사랑교회 보니까 이제 우리하고 규모가 이렇게 비슷한 것 같아요. 구역이 사십 개라. 그 저를 보고 이 목사, 그 어른이요. 내가, 내가 그 일 세대 목사로서 막 강의하러 간다고 내가 다락방을 못 뛰다. 내가 이제 삶을 얼마 살겠냐. 이 어른이 저를 보고요. 그런 이야기를 저한테 왜 하겠어요? 이 목사, 내가 마지막 소원이 우리 교회가 다락방을 하는 거다. 이러. 아, 그래요. 우리 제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교회 와가지고 이 중요한 장로들 중자들한테 다락방 한번 이야기해달라는 거예요. 자네가 다락방 그거. 그 이렇게 말한 분이 많지 않습니다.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 어르신 원하시는 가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갔지요. 그러니까 뭐. 그런데 이제 이제 그 목사 방에서 이렇게 뭐 이야기하다가 이제 둘이 딱 있게 됐어요. 또 이야기하는 겁니다. 저를 보고. 내가 삶을 얼마나 살겠노? 우리 교회가 다락방 해야 될까 아이가? 이러시는 거예요. 그것도 간절한 마음으로. 유 목사 좀 도와달라는 거죠. 내가 뭘 도와줍니까 그래. 내가. 근데 그만큼 애가 타는 거예요. 애가 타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지금요, 우리 교회와 여러분과 제가 얼마나 중요한 지금 시간표는 걸 생각해야 됩니다. 내 가치는 내가 찾아야 됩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소중한가요? 제가 이 부, 삼 부 때 말해볼게요. 지금 얼마나 중요한 시간표인가. 이거는 하면 되고 안 하면 그런 거 아닙니다. 안 하면 큰일 납니다. 나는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십 년 뒤에 나는 유목사 목에다가 노벨상 걸어주겠다. 누명 떼준다. 안 될 것 같습니까? 난 반드시요. 왜요? 이게 내 전도라. 그럼 이 전도가요, 교회가 딱 맞아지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제가 내가 중요한 우리 목사 한 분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십 년 동안 막 캠프 댕겼다. 안 되더라. 이 바람만 일으키지. 안 되더라. 네, 그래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내가 목사 한 사람을 딱 세워가지고 내가 삼 개월 들어가니까 서더라.
뭔 말 했냐요? 비밀이다. <laughs> 그 이야기를 해줘요. 가서 뭔 말 했냐? 비밀이다. 가서 밥 먹고 왔다. 가서 밥 먹고 왔어요. 근데 밥 먹는데 그냥 밥 안 먹었어요. 뭔 이야기하고 왔어요. 완, 이분이 저를 보고 왔어요. 교인 열 명, 열다섯 명 되면 또, 또 무너지고 또 무너지고 지금 오십 명 넘습니다. 이분이 너무 은혜 받아가지고요. 목사인데 알티에스 사, 연구원 삼 학년으로 편목해가지고 오늘 조, 요번에 졸업합니다. 한번 보세요. 그래서 내가 깨달았어요. 그래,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러면 요 일을 제가 하려고 하는데 보세요. 요 일을 우리 교회가 하는데 누가 말입니까? 우리 교역자분들이나 우리 장로님들이 뒤에서 딱 밀어주니까 내가 이 가능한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 안 밀어주는데 어찌 가능합니까? 지금 봐보세요. 한 교회가 저 미국에다가요 교역자 갖다가 한 달 동안 보내고 또 또 한 달 동안 보내고 이렇게 보내, 누가 합니까? 못합니다. 이거 하고 싶어도 못합니다. 이거 누가 이렇게 마음 먹습니까? 이런 마음도 못 먹습니다. 봐보세요. 다 하고 싶어요. 할 수도 없어요. 이 봐보세요. 하나님 우리한테 그거 하도록 주신 거예요. 그럼 거기에 중심에 누가 서 있냐? 우리 청년대학하고 서 있는 거예요. 아쭈구리 아멘 안 하는 거야. 아침이라 그런가? 그러니까 여러분이 얼마나 내가 소중한가. 우리 애가 지금 얼마나 이걸 알아야 돼요. 알고 딱 서라니까요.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생각할 때, 아, 우리 전사님이 너무 소중해, 이 느껴져야 돼요. 알겠죠? 요일하는 우리 전사님이 최고로 소중해, 이 느껴져야 돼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의 전사님 어디 가가지고 밥이나 얻으면 그러면 되겠습니까? 아니, 그러면 되겠어요? 여러분 전사님 어디 가가지고 밥이나 시시 얻으면 사고 밥을 사줘야지. 그러면 되겠습니까? 그게 내 가치라니까. 그게 청년의 가치라니까. 그렇잖아요. 여러분 중요하게 생각해. 여러분이 얼마나 소중한, 이건 여기 결판 나는 겁니다. 결판입니다. 이제 봐보세요. 그럼 봐보세요. 교회 전도입니다. 목사님들 다 이러는 거죠. 지금 동문들이 너무 잘 서가 너무 고맙다는 거죠. 제가 더 감사하죠. 이 보세요. 교회 전도. 자, 그렇다면 거기서 뭐냐? 청년 전도가 딱 나와. 우리 청년은 어떻게 할 것이냐 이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 청년이 이제 조직을 만들라니까 청들이 조직을 만들어요. 대학 청년 시대를 일어나니까 그냥 열면 안 됩니다. 청년 조직이에요. 요 시대예요. 대청시대. 여러분 그냥 아닙니다. 딱 넣으라니까 삼백 군데 지교회 안 열면 큰일 납니다.
삼백 교회 지교회 가운데서 청년대학부가 지금 제가 열다섯 군데 열었더라고요. 좋아요. 삼십 년 책임져요. 십분의 일을. 그래놓고 여러분이 그냥 하지 말고 여러분이 매일마다 청들이 생각을 하세요. 삼천삼백삼십삼 군데. 이거요. 늘 생각해요. 삼삼삼삼. 알겠죠? 저 보세요. 삼삼 하잖아요. <laughs> 해요. 여러분이 진짜로 하라니까 이거. 내가요 보리를 떡 보러 아파트를 툭 들어갔다가 차를 딱 대고 그 이게 청소를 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바쁩니까? 물 쭉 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놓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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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이렇게 놓고. 왜냐면 청소해놔서. 그러니까 이분이 저를 보고 하는 말이 그냥 밟고 지나가래요. 지나가는데 툭 지나가는데 이제 내가 서, 서 있으니까 이분이 계속 앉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모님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하는지요. 날 보고. 사모님 저는 목사입니다. 가만히 있어요. 추운데 힘, 힘들죠. 그러니까 맞대요. 막 사람들이 막 쓰레기도 한번 버리고. 근데 이분이 거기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 그 자리에서. 추우니까 이제 밖에서 못 나가니까. 이분이 거기서요, 내가 듣는 복음을 듣는 거예요. 얼마나 감, 나는 매주마다 너무 감사한 거죠. 딴 거 안 했습니다. 내 생각 속에 전도해야 되겠다. 오 분만 시간 나면 전도해야 되겠다. 이 생각 계속 합니다. 그냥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번 주에 벌써 복음을 세 명 제시했는데요. 두 명 영접했습니다. 이번 주간에만. 이 봐보세요. 내가 진짜 양심상 내가 하나 배다. 이거 안 하면 안 된다. 교회 부흥 말고 이거 해야 된다. 그래 대청시대에 이르라. 청년의 전도. 두 번째 보세요. 그러니까 요거만 딱 펴면 되느냐? 예. 그럼 흑암이 다 무너져요. 두 번째 할 게 뭐냐 하면은 우리 대학 청년부가 이걸 준비하니까요. 나중에 내가 중직자 이런 식 지금 여러분 준비하는 중직자. 이거 보세요. 저 이단들은요 십팔 세 때 장로 되는 장로가 되는데 부끄럽지 않습니까? 진짜로. 여러분 십팔 세 같은 고등학교 삼 학년이에요. 그렇잖아요. 고등학교 장로가 내가 보내면 전 세계로. 근데 장로님 우리 미국 갔다 아닙니까? 미국에. 미국 가니까 막 그 무슨 호텔입니까? 그 일 층에서 이 층 모여가지고 일주일 내내 워크샵 하다 아닙니까? 난 깜짝 놀랐어요. 그 애들. 그 몰명겁니까? 이 층으로 와보세요. 그 안에서 그 엘에이 그 저 뒤에 그 와 큰 호텔 일 층에서 우리 그때 봤잖아요. 일주일 내내 워크샵이에요. 그 뭔 워크샵 하겠습니까? 어떻게 전 세계에 뻗어나갈 것인가?
청년대학이 그걸 잡으라니까요. 시스템을. 어떻게 청년대학이 Remnant 키울 것이며 어떻게 장로님과 함께 연결할 것인가. 지금 너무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장로님들하고 청년대학하고 개입이 있으면 안 돼요. 이걸 빨리 없애보라니까요. 그래서 제가 말했지 않습니까? 영산업인. 지금 제가 보니까 우리 진규 선생님 준비하고 있는데 잘하고 있어요. 빨리 만들라니까요. 빨리 만들어가지고 요 부분하고 삼 기업하고 딱 통해버려야 돼요. 그래서 Remnant 일 해가지고 삼 기업 통하죠. 요래 가지고 세 번째 이걸 만들어요. Remnant 시대를 만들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 지금 우리 여기 대학생들이요 굉장히 좋은 기능이 많습니다. 그거 나왔다 말 거예요. 세상에 쓸 거예요. 그 불신자 도와줄 겁니까? 그러지 말고 여러분이 Remnant 키우는 인턴십을 하는 할 게 많습니다. 준비를 하세요. 여러분 그리고 보세요. 교사로 들어가고 우리 장애도 들어가고 이래가 여러분이 청년대학부와 전도운동의 주역이 되어보라. 가능하다. 왜 가능하냐? 여러분과 제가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도 보세요. 딱 한 단어만 생각하세요. 대학 청년에서 전도팀이 딱 나와야 돼요. 전도팀이. 갱신 안 하면 안 됩니다. 가장 빠른 시기냐? 대학 청년보다. 내가 들은 이야기인데 이분도 날 보고 누가 글을 딱 보냈더라고요. 뭐라고 보낸지 아세요? 내가 깨면은 뺑아리고 남이 깨면 후라이라. 막 들어봤죠, 그죠? 봐보세요. 여러분이 깰래요? 누가 깨길 기다릴래요? 여러분이 깨면 뺑아리가 되고 남이 깨면 후라이라. 그럼 후라이는 어떻게 합니까? 그냥 어, 묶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 스스로 준비를 해라. 대학 청년이 여러분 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대학 청년이 전부. 그래서 내가 메시지만 딱 할 테니까 내가 어제 전사님 얘기했어요. 내가 딱 메시지만 할게. 그러면 전사님 뭐냐? 완전히 청년대학을 막 모아가지고 집중, 그 다음에 전도 계속해라. 내가 이 필요하면 뭐든 도와줄 테니까. 뭐든지. 그러니까 여러분이 진짜로 하세요. 복음적인 전도, 전도 이해 못하면은 여러분 가지고 있는 모든 건요, 쓰레기입니다. 잘 들으세요. 전도 이해 못하면 여러분 배운 거 전부요, 미안합니다. 그 전부 그 전부 다 가짜입니다. 알겠죠? 추해 보면 추해 보여요. 여러분 전도 딱 이해하죠? 내 모자라고 부족한 게요, 너무 소중해 보여. 아, 참 너무 귀하다. 그게 전도한다가 싹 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전도자입니다. 복음적인 전도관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 대학 청년부가 올바른 전도운동에 주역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